얘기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전화가 얘기가 전화, 애기, 안 됐나요? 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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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뭐 하시죠? 뭐 하긴 뭐 해, 네 옆에 있지 오늘 머리했어 염색도 좀 하고 시간이 뜨더라고 위켄드 브이라이브냐고. 왜 하는 거야? 위켄드 컴백이에요. h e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. 안녕. 이렇게 나와주셨어요. 또 웬일이야? 웬일 아, 제가 오늘. 네. 왠지 음원이 나오는 날이니까 네. 왠지 날 부르지 않을까 싶어서 일부러 이 시간에 이렇게 시간을 냈어요. 바쁘신데 또 이렇게 와주시고. 오늘은 안 바빠요. 오늘 안 바빠요? 네. 나도. <웃음> <웃음> 오늘 음원 나오는 날이니까. 네. <laughs> 네. 좀 네. 앉아주시죠. 네. 네.